안녕하세요. 재희네다육입니다. 오늘 신상이 좀 들어와서 제가 소개를 한번 해드리려고요. 아, 제가 신상 갖고 오면서 늘 항상 첫 번째로 올릴 때 늘 이 제 원 가격에서 조금씩 세일해서 올립니다. 한번 구경하시고 어, 좋으신, 좋은 물건 있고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면 찜해 주세요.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 주시고요. 저에게 힘 좀 팍팍 주세요. 응원 부탁드립니다. 요거부터 할게요. 요게 구 밀리미터라는 아이인데요. 구 밀리미터 이런 아이인데요. 삼천 원입니다. 삼천 원인데 이 아이들이 목대가 아주 좋아요. 예전에 나왔던 아이들이라고 하더라고요. 요렇게 이 아이들이 빨갛게 이렇게 불이 드는데 너무 예뻐요. 요런 아이들 처음에 오래전에 나왔던 아이들이래요. 그래서 한번 제가 가져와 봤습니다. 구 밀리미터 요런 아이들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진주 목걸이에요. 진주 목걸이 동글동글한 아이들인데요. 이천 원입니다. 아이들이 동글동글한 아이들입니다. 이런 아이들 어, 포토로 몇 포토씩 이렇게 합식해 놓으면 굉장히 예쁘죠. 이렇게 요런 아이들 한번 음, 진주 목걸이 굉장히 예뻐요. 합식해 놓으면 줄줄 이렇게 어, 목질해서 어, 이렇게 줄 좀 높은 화분에 심어 놓아서 걸어 놓으시면 굉장히 예쁩니다. 진주 목걸이 요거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 희성들 많이 구입하셨죠? 요거 희성입니다. 희성 요거 삼천 원입니다. 요런 아이들 합식 한번 해보세요. 너무 예뻐요. 합식 오늘 어, 요 아이 네, 재입고 했습니다. 많이들 구매들 해주셔서요. 그리고 요 아이는 방울복랑이에요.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요런 아이들 만원인데요. 굉장히 좋아요. 예, 밥도 많고, 예, 크기도 괜찮고. 제가 오늘 좀, 이, 지금 어, 이 하나 뭐라 그럴까? 지금 이런 제가 진열도 하나도 못하고 정리도 못한 상태에서 지금 올리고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 예, 만원입니다. 방울복랑 요런 아이들 하나씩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요 아이는 부다템플입니다. 부다템플. 요 아이 꽃이 피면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꽃이 꽃이 아주 예쁘더라고요. 부다템플 요 아이 육천 원인데요. 요렇게 한 몸에서 요렇게 찢어져 나오고 있습니다. 얘들이 꽃이 핀답니다. 저는 몰랐어요. 꽃이 굉장히 예쁘답니다. 이런 아이들. 예, 꽃이 그렇게 피는지 몰랐습니다. 이렇게 요 아이 육천 원입니다. 요 아이. 음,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오시면 부영이에요. 부영. 부영 철화에서 얼굴로 풀린, 풀린 아이들인데요. 풀린 아이들입니다. 요 아이들, 예, 오늘 이렇게 어이 풀린 어이, 얼굴인데 풀린 아이들이에요. 요, 요 아이들 오늘 하루 이만 오천 원 드립니다. 이만 오천 원이요. 요렇게 요런 아이들도 있고 요렇게 많이 풀렸습니다. 다 풀리고 요렇게 또 생어린 아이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생얼 이렇게 얼굴만 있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 오늘 하루 이만 오천 원 드립니다. 예, 마음에 드시면 찜해 주세요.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오셔서 이 아이는 캔디철화입니다. 캔디철화 만 이천 원인데요. 아주 사이즈 좋습니다.
색깔도 이렇게 아주 이제 붉은 빛 나고 요런 아이들도 있고, 요런 아이들 이제 목대 있는 아이들도 있고요. 요런 아이들, 예, 캔디철합니다. 요런 아이들, 예. 요런 아이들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요거 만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얘는 레몬노즈금이에요. 이렇게 레몬노즈금인데 이만 원입니다. 요게 자연 군생인데요. 여기 한번 보세요. 이렇게 얼굴로 이렇게 아주 예쁩니다. 멋있습니다. 요런 아이들, 예, 자연 군생입니다. 레몬노즈금 아주 예뻐요. 이만 원입니다. 요런 아이들 하나씩, 예, 준비해 보세요. 그리고 이 아이는 꽁의 비듬이란, 꽁의 비듬이에요. 지금 제가 심어 놓은 거는, 아, 지금 꽃이 펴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꽃이 만발하고 있어요. 요런 애들, 예, 삼천 원인데요. 요런 애들 몇 개씩 합식해 놓으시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요런 애들 한번 합식해 보세요. 요 꽁의 비듬, 요런 아이들 꽃도 예쁘고 아주 예쁩니다. 요런 애 월동도 된다고 합니다. 요런 아이들 준비해 보세요. 그렇게. 그리고 요 아이들은, 예, 보세요. 러블리로즈입니다. 얼굴이 상당히 커요. 얼굴이 상당히 큽니다. 예, 목대도 이렇게 있고, 예, 얼굴이 상당히 커요. 이렇게 아주 큽니다. 요런 아이들, 예, 이천 원 합니다. 오늘 많이 입고 됐어요. 입고가 많이 돼서 이 아이들, 어, 이렇게 얼굴 큰 아이들, 예, 목대도 있고 요렇게 큰 아이들 한 번씩 요런 아이들 몇 개씩 합식해서 보세요. 요런 아이들 오천 원에 세 개 드립니다. 오천 원에 세 개 드립니다. 요 아이는 애성입니다. 애성이에요. 예, 애성입니다. 예, 사천 원입니다. 아주 저렴해요. 예, 가격 착하게 돌았습니다. 요런 아이들 아주 예쁘죠? 요런 아이들이 이제 담아 놓으시면 이제 달궈지면 아주 예쁘죠? 저기 그 맑은 아이보리색 같은 맑은 색깔로 나오더라고요. 물이 들으니까 맑고 붉은 색깔 요런 아이들로 물이 들더라고요. 예성 요런 아이들 밥도 좋고 아주 좋습니다. 가격은 사천 원이고요. 사, 가격은 사천 원입니다. 요런 아이들 합식해서 한번 키워보세요. 이쪽으로 이렇게 오시면 요 아이는 애, 더침이라는 아이인데요. 예, 더침입니다. 요런 아이들 만 이천 원입니다. 요렇게 밥도 많고 아이들이 굉장히 예뻐요. 요렇게 요렇게 요런 아이들 한 번씩 키워보세요. 빨갛게 물이 들더라고요. 요런 아이들, 예, 더침입니다. 요런 아이들 아주 예뻐요. 요런 아이들 한 번씩 키워보세요. 그리고 요쪽은 이제 요 집시금 군생입니다. 집시금 군생, 예, 만 이천 원입니다.
이렇게 보통 기본 삼 두 이상입니다. 삼 두, 사 두 기본입니다. 요런 아이들 아주 예뻐요. 그죠? 요런 아이들 집시금 하나씩 다 웬만하면 갖고 있을 것 같아요. 요런 아이들 지금 가격 많이 내려서 요런 아이들을 하나씩 키워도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아, 마디바인데요. 오천 원씩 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좀 많이 해왔어요. 많이 좀 사장님한테 부탁해서 좀 많이 갖고 왔습니다. 요 아이가 요렇게 지금 제가 요걸 하나 빼놨는데요. 요렇게 요렇게 돌기가 들어왔습니다. 요렇게 돌기 들어오는 모주입니다. 이 아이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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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아이들. 예, 요런 아이들 요렇게 다 돌기 들어옵니다. 이제. 예, 사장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여기 달, 돌기, 돌기, 돌기 마디바 모주랍니다. 이 아이들 다. 예, 요런 아이들은 환엽이고 아주 예쁜 게 많습니다. 요런 아이들 마디바 오천 원입니다. 예, 오천 원 특가로 오천 원입니다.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더스트로즈예요. 더스트로즈. 이 아이도 오천 원인데요. 예, 하나짜리도 있고 자구가 있어서 이렇게 얼굴 두 개짜리도 있고 이렇습니다. 굉장히 저렴하죠? 굉장히 저렴합니다. 예, 이렇게 저렴하게 오늘 제가 오늘 하루 저렴하게 드립니다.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항상 이렇게 좋은 물건 저렴하게 가져가실 수 있어서 예, 항상 먼저 좀 보세요. 구독해 놓으시고 보십시오. 그러면 좋은 물건 싸게 예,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애는 엘로멜로예요. 엘로멜로인데요. 예, 아이가 칠천 원인데 아이가 뭐라 그럴까, 맑은 연두색도 아니고 굉장히 밝은 색깔로 물이 들었어요. 이렇게 아주 예쁩니다. 사이즈도 작지 않습니다. 이런 아이들 하나씩 장만해 보세요. 엘로멜로. 예, 이름 참 엘로멜로. 그리고 요거는 수연입니다. 수연. 보라 수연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보라 수연. 보라, 보라 색깔 군생입니다. 요 아이들 머리 하나에 만 원씩 합, 만 원씩 합니다. 아마 아실 거예요. 요 군생입니다. 요런 아이들, 예, 만 이천 원입니다. 얼굴 보통 두 개, 세 개 보통 이렇게 있습니다. 얼굴 하나에 오천 원, 저 오천, 만 원씩 하는데요. 어, 굉장히 예쁩니다. 예, 보라, 보라 수연, 보라 수연입니다. 요런 아이들 한 개씩 키워서 새로 나온 아이들이니까 하나씩 키워보세요. 예, 요렇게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요거는 아우렌시스입니다. 아우렌시스. 아우렌시스. 예, 사천 원인데요. 이 아이가 지금 예, 묵어가지고 이렇게 지금 자구가 나오는 아이들도 있고 얼굴 하나짜리도 있습니다. 아주 예쁩니다. 끝이 지금 붉은 색깔로 이렇게 물이 들었어요. 한 번씩 보세요. 이렇게 붉은 색깔로 이렇게 물이 들었습니다. 한 번씩 보세요. 아우렌시스입니다. 이 아이는 해리와슨이에요.
해리와슨인데요. 예, 만 이천 원입니다. 해리와슨. 이 아이, 예, 머리가, 얼굴이 이렇게 삼 도짜리입니다. 아주 커요. 작지 않습니다. 아주 큽니다. 요런 아이들, 예, 만 이천 원입니다. 요렇게 한번 보세요. 해리와슨이, 아, 묵으니까 맑은 하늘 색깔 분색도 분이 나오더라고요. 아주 환한 한 색깔, 아, 분이 요, 요렇게 지금 얘도, 이 아이도 지금 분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 아이 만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제가 지금 보기 처음 좀 보기 흔하지 않은 아이라서 지금 갖고 왔어요. 에트니, 에트나라는 아이인데요. 만 오천 원입니다. 이 아이가 이렇게 얼굴이 다 이렇게 돌기가 있어요. 아주 멋있습니다. 요런 아이도 하나씩 담아 놓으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돌기가, 예, 이렇게 있습니다. 에트, 에트나, 에트나입니다. 에트나. 예, 만 오천 원입니다. 에트나. 예, 그리고 이 아이는 당임금이에요. 당임금. 당임금입니다. 이렇게 당임금인데 물이 아직 덜 들었어요. 이 아이, 음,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예, 사이즈도 아주 크고 좋습니다. 당임금, 이 아이 이만 원입니다. 요런 아이 하나씩, 예, 장만해 보세요. 지금 요렇게 당임금이 요렇게 큰 아이들이, 예, 제가 요즘 못 보지를 못했어요. 이렇게 요런 아이들 하나씩, 예, 준비해 보세요. 요가, 요 아이는 바닐라비스예요. 이렇게 바닐라비스. 예, 바닐라비스인데요. 목대도 있고 자연군생입니다. 이게 자연군생입니다. 이렇게 목질 있고, 예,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바닐라비스. 이 아이 이만 원인데 아주 좋아요, 사이즈. 이렇게. 이렇게 목대가, 목대가 아주 좋아요. 요런 아이들 이만 원입니다. 바닐라비스. 요런 아이들 하나씩 장만해 보세요. 이 아이는 골드잼입니다. 아주 풍성하고 좋죠? 아주 사이즈 좋습니다. 풍성하고 좋아요. 이 아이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예, 골드잼. 요렇게 아주 사이즈도 좋고 아주 좋습니다. 예, 자구도 많고 요런 아이들 하나씩, 예, 장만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요런 아이들 하나씩 장만해 보세요. 어, 요 아이는 나나우꾸미예요. 나나우꾸미. 예, 팔천 원인데요. 예, 아주 아주 좋아요. 이렇게 요렇게 좋습니다. 예, 오늘 새로 들어온 아이들 요렇게 제가 지금 몇 가지, 예, 몇 가지 제가 올려봤는데요. 아, 어, 새로 들어온 아이들, 입고된 아이들 하나씩 장만하셔서, 제가 오늘은 들어오는, 오늘 제가, 어, 뭐라고 해야 되나, 어, 새로 들어온 아이들은 항상 처음에 내놓을 때 특가로 해서 내놓, 내놓습니다. 어, 그런 아이들 하나씩 장만하셔서, 예, 그리고 제일 좋은 물건, 예, 이렇게 하나씩, 어, 장, 저기 장만해 가세요. 구매들 하세요. 그러면 여기까지 제가, 예, 한번 신상들 한번 올려봤습니다. 어, 다음에 또, 음, 좋은 상품으로, 예, 올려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건강 조심하십시오.